출처 레드스위티. 이더리움 기반 최초 메타버스 플랫폼 디센트럴랜드. 가공 또는 추상과 초월인 메타와 현실 세계인 유니버스를 합성한 단어를 metaverse라 한다. 기존의 에이알과 브이알 및 엠알 등과 다양한 기술이 융복합된 엑스알을 아우르고 있다. 점점 가속화되는 통신 속도와 가상세계 체험을 지원하는 에이알과 브이알 기기 발전으로 metaverse 시장이 차세대 플랫폼으로 급부상하고 있다. 이천삼십 년 metaverse 관련 시장 규모에 관해 다국적 회계 감사기업 프라이스 워터하우스 쿠퍼스는 약 일조 오천사백이십구억 달러, 교보증권은 약 일조 구백이십사억 달러 성장을 각각 전망하였다. 이와 더불어 자유로운 공간 구축이 가능한 가상부동산으로 생활영역 이동과 상품의 희소성 및 개별성을 부여하는 엔에프티 활용성도 점점 주목받고 있다. 이러한 요인들의 집합체인 디센트럴랜드는 새롭게 불어오는 metaverse 바람을 타고 크게 가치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전망받고 있다. 디센트럴랜드 출시. 디센트럴랜드는 가상 공간과 블록체인 기술을 융합한 metaverse 플랫폼이다. 엔에프티 자산인 랜드를 통해 사용자는 블록체인 내 영구적으로 존재하는 부동산을 소유하고 관리하며 매매가 가능한 쓰리디 가상세계 구현이 가능하다. 디앱 개발의 절대 강자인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출시되었으며 아이씨오 당시 단 삼십오 초 만에 이천사백만 달러 자금이 조달되어 metaverse의 선두주자로 주목받았다. 이십이 년 오월 총거래량이 육천만 달러를 넘어서며 다른 metaverse 프로젝트와 격차를 벌렸으며 오픈시 가상세계 섹터 all-time 순위에서 일 위를 차지하였다. 특히 metaverse와 엔에프티 등의 산업 발달에 따라 블록체인 게임이 더욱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많은 투자가 지속되고 있다. 디센트럴랜드 디지털 자산. 디센트럴랜드 내 모든 디지털 자산은 이더리움 스마트 계약을 사용하여 이더리움 블록체인 내에 기록되기에 위변조가 불가능하며 소유권이 명확하다. 그렇기에 별도의 운영자가 사용자의 디지털 자산에 개입하여 임의 삭제하거나 변경하는 것이 불가하다. 디센트럴랜드의 가상 공간인 랜드는 구획으로 나뉘어 제네시스 시티를 중심으로 일반 토지와 테마 커뮤니티 지구로 구성되어 있다. 이러한 공간은 디센트럴랜드의 마켓플레이스에서 마나코인을 매개로 개인 간 거래하거나 오픈시를 통해 임대할 수 있어 부동산으로서 가치를 지닌다. 이알씨 이십 표준 토큰 마나코인. 이알씨 이십은 이더리움 기반의 암호화폐 표준 규격 중 하나로 전체 암호화폐 생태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토큰이다. 표준화된 사양을 통해 서로 다른 토큰 간 호환성을 가져 손쉬운 교환이 가능하다. 이러한 이알씨 이십 토큰인 마나코인은 총 발행 수량 이십일억 마나로 디센트럴랜드의 가상 공간에서 엔에프티 등의 아이템과 콘텐츠 비용 지불에 사용된다. 이알씨 칠십일 표준 토큰인 엔에프티 랜드.
이알씨 칠이일은 대체 불가능한 것으로 일반적으로 엔에프티 자산의 표준으로 사용되고 있다. 희소성을 가진 예술품이나 제작 상품 등과 같은 개념으로 이용되기에 각 토큰은 식별 가능한 고유 번호를 보유하고 있어야 한다. 디센트럴랜드의 주요 자산인 land는 게임 안에 구획된 토지로 이알씨 칠이일 표준 엔에프티이다. 디센트럴랜드 내 가상 공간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land를 구입하여야 한다. 구입한 land로 사용자는 보유 가능한 쓰리디 가상 공간을 개발하여 자신만의 마켓과 디앱을 구축이 가능하다. 또한 land 내 구획을 이미지, 영상, 음성 등으로 자유롭게 customizing하여 아이템과 콘텐츠로 제작 및 판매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 land의 구획은 특정 위치를 나타내는 고유한 엑스와이 좌표로 인해 식별 가능하게 설정되며 블록체인에 기록되어 소유권을 보장받는다. 디센트럴랜드 프로토콜. 디센트럴랜드 프로토콜은 네트워크 개선, 상품 구매, 수익 창출 등의 디지털 시장 조성을 위해 세 개의 층이 있다. 위에서부터 real-time layer, 토지 콘텐츠 layer, 합의 형성 layer로 구성되어 있다. Land에 대한 소유권은 컨센서스 layer, land의 관리는 콘텐츠 layer, 콘텐츠에 대한 표시는 real-time layer에서 이루어진다. 디센트럴랜드 미래 가치 및 전망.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는 암호화폐 시세에 영향을 주는 요인 중 하나이다. 올해 삼월 디센트럴랜드 마나 코인이 포트폴리오에 추가되면서 이십 년 십이월 말부터 이십일 년 삼월 말 사이에 디센트럴랜드의 마나 코인 시세가 약 열세 배가량 상승하였다. 이십일 년 칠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약 삼십 일 동안 마나 코인 보유량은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어 가치 안전성을 보여주고 있다. 앞으로의 디센트럴랜드 시세는 커져가는 산업들인 metaverse와 엔에프티 및 가상부 동산 등 여러 요인 등을 통해 견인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일. 가상 부동산 열기. 이십일 년 삼월 미국 게임사인 에이티에이알아이가 디센트럴랜드와 협업하여 가상자산 기반 카지노 게임 출시를 발표하며 마나코인의 시세 상승을 이끈 후 가상 부동산 매매 열기가 불어오고 있다. 이십일 년 유월 십사일에서 이십 일간의 엔에프티 매출에서 디센트럴랜드 에스테이트가 구십일만 사천육십 달러로 일 위를 차지했다. 오프라인 활동 제약과 맞물려 앞으로 가상 부동산을 통한 생활의 연결이 더욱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이 컨퍼런스 및 페스티벌 개최. 많은 오프라인 활동 제약으로 인해 각종 컨퍼런스 개최가 힘든 상황에서 각종 컨퍼런스와 콘서트를 포함한 개인 행사 개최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다. 암호화 세계 컨퍼런스인 코인페스트가 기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공간을 옮겨 디센트럴랜드에서 개최되었다. 칠월 십일일에는 투더문이라는 가상 live music and art 페스티벌 등이 열렸으며 사용자가 늘어날수록 단체뿐 아니라 개인의 기념일 등에도 디센트럴랜드의 공간이 활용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삼. 엔에프티 시장 열풍. 엔에프티 분석 기업의 이십일 년 일 분기 보고서에 따르면 엔에프티의 거래 규모가 이십 년 사 분기 대비 약 이십 배로 이십 년 일 분기 대비로 백삼십일 배 이상으로 지속적 성장하며 이십억 달러를 넘어섰다고 한다. 블록체인 기술로 인해 아이템에 대한 소유권을 사용자가 가질 수 있고 영구히 보존 가능한 점 등 엔에프티의 투명성이 사용자들의 신뢰 확보에 도움을 주고 있다. 이러한 점이 디센트럴랜드의 엔에프티인 랜드의 가치를 보장할 것이라고 전망되고 있다. 사. 엔에프티 marketplace 형성. 엔에프티 marketplace를 형성하여 엔에프티 제작자와 투자자 및 수집가를 위한 디스플레이 플랫폼 제공할 수 있다. 사용자는 개발 도구 등을 통해 디스플레이를 구축하여 독특하고 다양한 엔에프티 자산을 디센트럴랜드 내에 전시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 세계 경매사인 소더비는 디센트럴랜드 내 예술지구의 런던 갤러리를 모방한 metaverse 전시장을 구축하였으며 이를 통해 자신들의 활동을 보여주고 고객과의 소통을 이어나가고 있다. 성공적인 가상 갤러리를 토대로 희소 성을 가진 예술 산업 분야의 참여가 더욱 높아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주의 요소. 새로운 수익 창구로 엔에프티 붐이 일어나면서 과열된 시장에 대한 우려가 터져 나오고 있으며 metaverse에 대한 전반적 열기는 디센트럴랜드에 더욱더 치열한 시장 경쟁을 예고하고 있다. 일. 많은 경쟁업체. 엔에프티와 디파이의 결합으로 많은 블록체인들이 게임 내에서 사용자들의 자체 수익 생성 구조를 구축하여 엔에프티 marketplace 형성하고 있다. 이로 인해 토큰화가 자유로운 플랫폼 등으로 사용자 이동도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고 있다. 이 대형 게임사들의 블록체인 게임 산업 확장. 기존의 유명 게임 회사들이 블록체인으로 산업을 확장하고 있다. 위메이드는 자회사 위메이드 트리의 블록체인 플랫폼 위믹스 통해 이십 년부터 블록체인 게임 출시하고 있으며 위믹스의 시총은 한때 구천억 원에 육박하였었다. 카카오 게임즈 블록체인 기술 기업인 웨이투빗의 지분을 획득하여 편입시키면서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 또한 대형 플랫폼 네이버 제페토 등의 가상공간 속 부동산 시장 열기가 활발한 것도 매우 큰 부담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한다. 삼. 강력한 경쟁자의 성장. 다른 무엇보다 위협이 되는 것은 유사한 컨셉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라이벌의 샌드박스이다. 급성장하는 샌드박스가 디센트럴랜드를 추월하기 시작하였다. 웹 이 점 영 플랫폼으로 시작하여 사천만 이상 다운로드로 기존 사용자가 있는 이 점을 안고 웹 삼 점 영을 출시하였다. 이십 년 시월부터 주요 metaverse 생태계에서 디센트럴랜드를 추월하려는 기세가 나타나더니 칠월 초 활성 지갑의 수치가 급격히 상승하며 선두에 섰다. 상대적 가치 또한 같은 기간에 디센트럴랜드의 두 배를 기록하고 있다. 또한 샌드박스는 글로벌 플랫폼 제페토 테마의 독점 엔에프티 출시하는 협업 등을 통해 상호운용성을 높이며 진화하고 있다. 출처 레드스위티. 본 내용은 투자를 권유하지 않으며 최대한 많은 정보를 통해 성공 투자하여 반드시 부자 되기를 기원합니다.